오늘 저와 함께 공부할 내용은 페이지 90페이지 제7장 비인칭 주어 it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인칭 주어 it, 이 용어에 대해서 여러분이 굳이 알 필요는 없지만 얘를 왜 쓰는지, 언제 쓰는지는 아셔야 되겠죠. 우리가 비인칭 주어 it을 사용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영어는 주어 동사 형태를 갖춰야지 문장이 된다고 했는데 어떤 경우에는 이 주어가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주어가 없는 문장들이 있죠. 이럴 경우에 주어 자리에 단순히 주어 역할만 하고 뜻을 가지지 않는 것, 그게 바로 비인칭 주어 it이죠. 그래서 이런 비인칭 주어 it을 사용하는 경우는 날짜, 날씨, 요일, 시간, 뭐 이런 기타 등등 이런 거일 때 우리가 비인칭 주어 it을 사용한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 오늘 며칠입니까? 라는 문장 What date is it today? 여러분이 학교 때부터 굉장히 많이 들어봤던 이 문장에서 이 주어 it이 비인칭 주어란 말이죠. 만약에 이 it이 없다고 생각하면 여기는 문장 성립이 안 되죠. 왜냐하면 이 today가 물론 명사로도 사용되지만 여기서는 부사이기 때문에 부사는 주어가 될 수 없죠. 그러면 이 문장은 주어가 필요한데도 주어가 지금 없기 때문에 이 주어 자리에 뜻을 가지지 않고 단순하게 주어 역할만 하는 비인칭 주어 it이 들어와서 What day is it today? 라고 하는 거죠. 자, 누군가는 이렇게 물을 수 있겠죠. What date is it today? 라고 물으면 안 되냐? 만들 거야 없겠죠. 이렇게 묻는다고 미국 사람 못 알아들을까요? 알아듣죠. 하지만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시간은 어떤 시간이죠? 영어라는 언어 체계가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이 되는 규칙을 배우는 영문법 시간이죠. 제대로 배워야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오늘 무슨 요일입니까? 라는 말도 What day is it today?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서 우리가 질문을 하죠. 그러면 비인칭 주어 it이 사용된 질문들은 역시 비인칭 주어 it을 주어로 해서 답을 하는 게 일반적이죠. 그래서 It's Friday, It's Saturday 이런 식으로 답을 하면 된다. 우리가 비인칭 주어 it이라는 게 날짜와 아니면 요일 이런 거를 물을 때, 답을 할 때 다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날씨에 대해서도 비인칭 주어 it은 사용된다. 예를 들어 비가 온다 또는 비가 오고 있다 라는 말을 영어 문장으로 만들 때 비가, 이게 문장의 주어니까 rain, 오다, comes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니면 비가 오고 있다, 역시 주어가 비가, 이게 주어니까 rain, 오고 있다, 현재 진행형이네, is coming 이렇게 써야 되나? 이렇게 쓰지 않죠. 왜 이렇게 쓰지 않느냐? 누군가가 물은다면 이 rain이라고 하는 거는 지가 오고 싶을 때 비가 오고 오기 싫을 때 비가 안 오고 라는 이 동사 come에 대한 주체가 될 수 없다는 거죠. 이 비라는 거는 자연현상이기 때문에 그냥 내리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쓰지 않고 비인칭 주어 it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서 it rains 또는 it is raining 이렇게 문장이 되는 거죠. 비인칭 주어 it은 이렇게 날씨뿐만 아니라 시간에 대해서도 사용을 하죠. 지금 몇 시입니까? 라는 말을 영어 문장으로 만들 때 여러분이 학교 때부터 굉장히 들어왔던 What time is it now? 이렇게 묻는 거죠. 마찬가지 여기에서 비인칭 주어 it이 없이 What time is it now? 이렇게 물으면 물론 못 알아들을까요? 알아듣겠지만 이게 문법적으로는 틀렸다는 거죠. 왜? now라는 것은 부사이기 때문에 부사는 문장의 주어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 자체에도 주어가 필요한데 지금 주어가 없죠. 그래서 주어 자리에 주어 역할만 하고 아무 뜻을 가지지 않는 비인칭 주어 it이 들어가서 What time is it now? 이렇게 묻는 거죠. 마찬가지 답을 할 때도 비인칭 주어 it을 사용해서 답을 하는 거죠. 지금 몇 시면은 it's 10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죠. 자, 시간이 나왔으니까 여러분이 알아야 될 내용이 한 가지 더 있죠. 시간을 표현할 때 몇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전치사를 사용해서 몇 분 전이다, 몇 분 후다 이런 것까지 여러분이 같이 알아야 되죠. 그래서 페이지 95페이지에 그에 대한 설명과 예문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비인칭 it을 공부하면서 그까지 같이 공부하시고 페이지 96, 97 확인학습 반드시 푸셔서 비인칭 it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스스로 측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책에 있는 예문들을 제가 다 일일이 할 수 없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강의가 긴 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조금 짧게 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만 어떤 강의는 강의가 조금 길어지는 부분들은 당연히 여러분이 알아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제가 그걸 감수하고 길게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제8장 수동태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